구독, 좋아요, 공유
아버지 부탁드리면서 신예원 이쁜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97년도 10월 17일 서울 턱턱 특별시 키는 166, 4cm 아쉬워. 인스타그램 하신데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니 시작부터 코뚱땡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코뚱땡이네. 어이구 커피 드실 때 같은데 난 아이스커피 모카 부탁할게. 인형 옆에 인형 있네. 오 예원아 목금머리 고마워. 어머 이거 약간 여배우 느낌 있다. <laughs> 너 왜 이렇게 이쁜 거야? 우리 청순하고 귀여운 신예원. 근데 지금 보니까 약간 있지 체력 느낌도 있다. 너 혹시 징징이니?
스폰지밥.
아까만에 아우게 정바지가저라.
너도 널 찍는 거 보니 너가 작품인 걸 아는구나. 넌 아름다움의 작품이야. 살아있는 작품이야.
지금 보니까 살짝 김선신 느낌도 있고.
나는 신예원, 김선신이 아니야.
뭐야 신예원, 너 급식이었어? 급식이네. 아이 그럼요. 우리 예원씨가 얼굴만큼 아주 급식이에요. 얼굴만큼이 아니라 원래 급식. 지금 아르바이트 하려고 지금 아나운서 하고 있는 거야. 급식이 맞아 지금. 지금 수업 끝나고 이제 아나운서 일을 하러 나오시는 거야. 이건 생일 때 같은데 다음 생신 때 날 초대. 왠지 모르게 생일 때 같이 있어야 될 것 같은 미녀 신예원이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릴게요.